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씨홀스하우스 모듈러 주택입니다. 이번 동영상은 김해시 장유동에 건축한 삼십육 평형 다락 십 평 모듈러 주택입니다. 이 층 구조로 가족과 함께 자연과 함께 휴식을 즐기며 살기 위해 건축된 전원주택입니다. 이 모듈러 주택은 수명, 단열, 에너지 효율, 경제성에서 높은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건물 하부와 상부의 통풍시설을 갖춘 전원주택의 수명은 백 년 이상입니다. 경량 목조주택은 뛰어난 내구성으로 백 년 내외의 수명을 가지며 단열 성능은 기타 건축물이 따라올 수 없습니다. 목재의 단열 성능을 백이라 하였을 때 철근 콘크리트는 십오, 벽돌은 이십, 석재는 팔 정도의 일반 단열 성능을 보입니다. 그러나 이 모듈러 주택은 에너지 효율뿐만 아니라 실내 공기의 쾌적함에도 크게 영향을 미치며 공사 기간이 빠릅니다. 경량 목조주택은 규격화된 자재를 사용하며 공사기간도 짧아 친환경적이면서도 경제적인 건축 방식입니다. 목재의 단열 성능으로는 사람이 느끼는 체감 온도는 실내 온도와 벽체 표면 온도의 절반입니다. 실내 온도가 똑같이 이십 도씨라도 단열성이 높은 목재 벽체 안에서는 더 따뜻하고 쾌적함을 느끼는 반면 단열성이 낮은 철근 콘크리트 벽체 안에서는 춥고 정상 체온을 유지하는 데 더 힘들다고 느끼게 됩니다. 목재는 철근 콘크리트의 적외선 방사율과 달라 사람이 생활하는 데 적정한 실내 온도를 만들어줍니다. 감사합니다.